검찰과 경찰, 공수처의 균형 있는 발전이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현주의 생각 어, 이 주차 삼 일째고요. 두 번째, 두 번째 사설이 되겠습니다. 어, 문 대통령께서 신년사 이후에 각 관련된 음, 질의응답 시간이 있었습니다. 그 사이에 윤석열 어, 검찰총장에 대한 신뢰도에 대한 질문, 그리고 또 공수처라든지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를 확고하게 보여주셨는데요. 음, 이 과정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어떠한 개혁 의지를 가지고 검찰을 잘 개혁해 나갈 것인지, 그리고 경찰과 어, 공수처 간에 서로 간의 권력이 균형 있게 발전되어 가려면 어떠한 청와대 쪽의 검, 개혁 의지가 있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어, 이 세 개의 기관들, 검찰과 경찰과 공수처가 어, 톱니처럼 맞아 돌아가지 않으면 어, 어떠한 효과도 얻을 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문 대통령이 충분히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강력한 개혁 의지를 가지고 계신 것 같고요. 어, 문 대통령께서 여러 가지 기자회견들을 하면서 이런 내용을 몇 번이고 또 강조하셨고, 이번 조국 사태라든지 음, 추미애 장관의 인사, 검찰 쪽 인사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, 청와대가 꼭 법무장관을 시켜서 진행되는 것들이 아니잖아요. 음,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어떤 조국 사태에서 내몰려 나가는 그런 음, 주 자주의식 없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음, 그런 것들을 어, 균형 있게 잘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, 공명정대한 경, 검찰, 그리고 어, 신뢰도 있는 검찰, 그리고 경찰에서도 음, 수사에 대한 음, 권한 등을 잘 관리하고, 또 공수처에서도 음, 공권력 남용이나 비리를 잘 발견해 나가는 그런 어, 잘 맞아나가는 톱니바퀴처럼 음, 좋은 결과를 기대해 봅니다. 네. 어, 사설 두 번째 내용은 예, 문 대통령께서 윤석열 검사에 대한 신뢰, 그리고 또 한 번의 강한 어, 개혁 의지에 따른 음, 여러 가지 사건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우리 어, 시청자분들도 공명정대한 절차를 밟듯이 저희에게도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또 다음 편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